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수를 써보시오. 6.02보다 작은 소수 세 자리 수입니다. 그렇다면 이때 자연수 부분에 들어갈 수 있는 건 6, 5, 4, 3, 2, 1, 0과 같은 것들이 들어갈 수 있겠죠. 자, 그렇다면 이제 1의 자리 숫자는 소수 첫째 자리 숫자보다 6 큰 수라고 얘기를 하였으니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것을 생각해 볼게요. 자연수 부분이 6이다. 그렇다면 이때 소수 첫째 자리는 0이 되어야 할 겁니다. 소수 둘째 자리로 가능한 것은 1이 가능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와 같이 0이 가능할 수도 있을 겁니다. 자연수 부분이 6으로 표현되는 경우 6.02보다 작은 것들을 생각해 본 거예요. 물론 자연수 부분이 5로 표현되는 것들도 만날 수 있을 겁니다. 그런데 1의 자리 숫자는 소수 첫째 자리 숫자보다 6이 커야 한다라고 했으니 자연수 부분에 알맞은 수는 6이구나 라는 걸 정확히 구분할 수 있죠. 이제 소수 둘째 자리 숫자와 소수 셋째 자리 숫자의 합을 구해볼까요? 근데 그 합이 10이 되어야 한답니다. 이런 경우라면 소수 셋째 자리에 9가 들어가면 되지만 이와 같은 경우면 10 이렇게 쓸 수는 없죠. 따라서 조건을 만족하는 수는 6.019임을 알 수 있네요.